오늘 기계를 소개할 모델은 소형 브로아입니다. 소형 브로아 모델 이름은 EBV260이라는 모델인데, 자, 쓰는 방법을 한번 볼까요? 먼저 연료 뚜껑을 열고 <clears throat> 20대 1로 섞은 혼합유를 집어넣습니다. 그리고 연료 뚜껑을 꼭 잠굽니다. 그리고 나서 상단부에 있는 스위치를 ON 위치에 둡니다. ON 위치에 두시고, 자, 그 다음에 잘 안 보이지만 여기에 보시면 연료 펌프가 달려 있어요. 젖꼭지처럼 투명한 연료 펌프를 자세히 보시면 있을 겁니다. 상단부에 꼭꼭꼭꼭 이거를 누르시면 연료가 빨려서 올라옵니다. 자, 연료가 빨려서 올라오고 나면 그 다음에 초크 밸브를 상단부에서 하단부에서 상단부로 다시 올라갑니다. 그래 올려서, 자, 여기서 스타팅을 두 번 정도 당기면 부르릉 하고 시동이 걸릴 겁니다. 자, 한번 볼까요? 자, 바로 시동이 걸리네요. 아, 시동이 꺼졌죠? 자, 꺼지면 폭발이 일어난 걸로 알고 밑으로 내려서, 자, 당기면 바로 시동이 걸립니다. 그리고 나서 여기 부위가 악셀레이터 부분인데 출력이 올라가죠. 자, 출력이 올라가는 걸 레버를 잡고, 자, 사용을 한번 해보겠습니다. 자, 다 쓰고 나면 위에 상단부 스위치를 누르면 이렇게 off가 되겠습니다. 자, 이상으로 EBV260 브로아를 소개를 마치겠습니다. 이상입니다.